네, 반갑습니다. 이임경 목사입니다. 제가 받은 주제는 정의로운 주거권, 특별히 앞에서 설명하시는 내용에서 가슴이 먹먹하게 들었습니다만 제가 맡은 주제는 홈리스 부분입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현실 속에서 포착되지 않는 이론이 있다면 그것은 현실이 아닙니다. 치열하게 오이도라고 하는 동네에서 홈리스 노숙인 분들과 함께 공동체를 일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운동의 가장 기초가 되고 있는 이론, 사상, 가치는 뭘까 하는 고민에서 희년연구소는 앞으로의 방향에 플랫폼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힘을 얻고 있고요. 저도 이 학교의 출신이기도 합니다만 이 건물이 지어질 때 20년 전에 이 공간에서, 이 교실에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정의로운 주거권이 필요한 사람, 저는 희년연구소의 현장 실천 보고서의 의미를 담고 이 보고를 할까 합니다. 작은 제목들이 많이 보입니다만 노숙인의 변화하는 삶의 한복판에서 실천 보고서를 지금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최근에 사회적 협동조합, 우리 오이도 공동체가 갖고 있는 정체성을 그대로 드러낸 집으로 가는 길라고 하는 좀 영화 제목 같기도 하고 <laughs> 하지만 우리 오이도 공동체에 있는 홈리스 선생님들과 함께 이 정체성을 일구어 가고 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사회적 협동조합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지금 오이도 공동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동영상을 바로 보고 말씀을 같이 나눌까 합니다.
용만이 형을 처음 만난 건 2019년 8월 아웃리치를 통해서였어요. 아웃리치는 노숙인에게 각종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최초로 접근하는 단계를 뜻하는데, 처음은 선생님 괜찮으세요? 라고 시작하죠.
아무래도 이빨이 없고 하니까 이제 밥 먹기가 좀 불편한 점이 많았죠. 그리고 이제 여름철에는 그래도 밖에 서울에서 생활하려니까 좀 밤에는 좀 시원하니까 그늘에서 많이 생활하고, 겨울에는 이제 좀 춥고 이제 지하도서 자기가 좀 힘들었죠, 겨울에는.
추운 겨울이 지나 반갑게 맞이한 봄. 하지만 따스하게 채워질 줄 알았던 2020년의 봄에는 팬데믹이라는 이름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용만이 형도 힘들었는지 방황하기 시작했어요. 얼굴살이 쪽 빠져서 결핵 보균자 판정까지 받으니까 특히 건강에 대해 아주 염려가 많이 되었죠. 거리 노숙인 특화 자활 사업을 담당하며 참여자의 심리치유, 교육 지원을 위해 서울문화재단에 제안한 서울역 나무학교가 수용되면서 생태거리 인문학 활동이 시작됐어요. 마땅한 공간이 없는 상황에 서울로 7017의 교각이 훌륭한 교실이 되어준 것이죠. 지역 자원을 활용한다는 점에서도 아주 의미가 있는 일이었고요. 참여자와 나무를 1대1로 매칭하여 나무의 사계절을 관찰해 기록했죠.
자연과 함께하는 동안 용만 씨도 마음을 열었는지 서서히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인해 나무학교가 갑작스럽게 중단되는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그 대안 프로그램으로 모색한 것이 바로 정서 지원을 중심으로 하는 푸드아트 테라피였습니다. 음식을 통해서 자신을 위로하고 상처를 치유하는 푸드아트 테라피. 어느덧 여기에 마음을 주고 있었던 용만 씨는 처음으로 자신을 소개하는 발표를 합니다.
용만이 형이 평소에 자기 이야기를 잘 안 하거든요. 이날은 간단한 자기소개 정도였지만 자발적으로 자신을 표현했다는 점에서 놀라움과 감동이 있었어요.
용만 씨가 달라졌어요. 푸드아트 테라피 수업에서 가장 앞자리에 앉은 용만 씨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더는 어제의 내가 아니기를, 앞으로의 우리는 더욱 달라지기를. 말하지 않아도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주어진 활동에 최선을 다하는 시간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하니까 단체로 하니까 그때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또 다 식구끼리 먹고 그때가 최고 행복한 것 같아요. 그게.
드디어 오이도에 6개의 1인 가구가 마련되었습니다. 거리 노숙인에서 지역 주민으로의 전환을 이루어낸 것이죠.
대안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동체를 관리하는 일이고 그 중심에 커뮤니티 케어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지역 거점이 꼭 필요합니다. 자립한 거리 노숙인들을 관리하는 컨트롤 타워이자 서로가 소통할 수 있는 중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거점 공간을 마련한 이후에는 함께 정리하고 첫 반상회를 열기도 했고요. 주민자치의 5기 회장도 뽑았습니다. 또 함께 쌀을 사고 동네 이발관도 이용하면서 지역 주민으로 자리 잡기 위한 뿌리를 조금씩 내려보았죠.
거리 노숙인 시설에 수용하여 보호하거나 단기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는 경우 노숙 생활의 어려움을 일시적으로 해소해 주긴 하지만 노숙의 만성화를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노숙화 만성화 해소를 위해 통합적 맞춤형 자립 지원을 기조로 하는 노숙인 특화자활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사례관리 체계를 혁신하기 위한 대안으로 주거 우선 확보와 공동체 구성을 목표로 시흥지역 진입 시범 모델을 추진했으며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동생도 같이 이제 잘 돼갖고 선생이랑 같이 여기서 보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선생도 그러고 기환이도 그러고 천승우도 마찬가지고 같이 이제 마무리를 여서 보냈으면 좋겠어요.
영만이 형 어디가?
가기는 어디가 내 집까지.
되게 뒷모습이 여운이 많이 남죠. 여기 등장한 주인공이 지금 병마와 현재 사투하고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엄지발가락을 이제 잘라내고 세균이 계속 침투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세균을 이제 긁어내는 작업을 이번 주까지, 지난주까지, 이번 주까지죠. 7차 수술을 통해서 계속 병마와 싸우고 있습니다. 약간의 시간을 이용해서라도 헌혈증을 좀 모집하고 있는데 좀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동영상을 통해서 소개하고자 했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작은 주제에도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정의로운 주거권에 필요한 사람들, 제 고민 속에는 공동체였습니다. 이 말을 먼저 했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마이클 샌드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갖고 있었던 그 철학, 이 부분을 좀 차용해서 현재 오이도에 6페이지 정도 열어주시겠습니까? 6페이지인가요? 아, 네. 공동체의 중요성. 우리 홈리스 선생님들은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 홈리스 쪽방 그 다음 시간에 말씀을 올리시겠지만 돌아갈 지역이 없습니다. 지역에 가서도 환영받지를 못합니다. 그 경험을 2019, 20, 21, 22년 희년 함께와 할 때까지 그 경험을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역사회에 나올 수 있는 계획을 짜고 목표를 짜고 2023년 1월 1일부터 현재 1일까지 11분이 오이도에서 생활하다가 어떤 분은 교도소에 가기도 하고 어떤 분은 요양원으로 가기도 하고 다시 서울역으로 돌아간 분들도 계시고 현재 5분이 남아 계십니다. 이렇듯 우리 노숙인 쌤들이 지역사회 갔을 때 서로 힘을 기대고 또 힘을 합쳐서 스스로의 홈리스를 극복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정의로운 주거권을 실현하는 일이 아닐까, 현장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차츰차츰 그 이론과 사상과 가치를 정립해 가고 있습니다. 희년연구소가 오이도 공동체를 통해서 희년 실천에 좋은 실천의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크고요. 이런 자리가 자주 마련이 되어서 홈리스뿐만 아니라 지금 1인 가구, 고독사, 청년 자살률 급증하고 있는 사회적 통계 흐름 속에서도 먼저 우리 희년이 그 앞장서서 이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흥 위치는 시흥시 정왕동 오이도라고 하는 동네에 있고요. 이제 우리 시흥시와도 계속해서 이 정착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예비 주민으로 그 자리매김을 할 수 있도록 국가 보조금이라든지 지역사회 프로그램이라든지 지역의 모든 내용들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절차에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좀 한 번 더 넘어가겠습니다. 예. 앞서 소개했던 영상 자료의 주요 활동을 소개하면서 마칠까 하는데요. 아마 동영상에서는 지금 25분 정도를 6분 정도로 줄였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 주로 활동하고 있는 현재 시점은 바로 반상회, 매일 7시 반이면 저희 스님들이 모입니다. 모여서 있었던 일들을 같이 공유하고 또 아침에 7시 반이면 초등학교를 등교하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모시고 가서 초등학교 등교를 하고요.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공동체 속에서 병원 진료를 함께 합니다. 좀 빨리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 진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리 노숙인 선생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학교를 그동안 다니지 못했던 부분이 있어요. 특히 이 자활을 참여해야 되는데 자활에 참여하는 부분들을 유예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학교를 활용하고 있는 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또 다루는 부분이 있다면 음식 해먹기입니다. 작년까지는 우리가 예산이 있어서 함께 모여서 음식을 좋아하는 것도 만들어 보고 또 나눠 먹기도 하고 또 때로는 기억이 나는 부분이 있다면 칼치조림 같은 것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예산이 없어서 현재는 못합니다만 작년 같은 경우에 칼치조림도 해서 함께 나눠 먹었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정착되면서 우리 구성원 식구들이 이 지역복지센터에 이제 지난 여름이 굉장히 더웠어요. 복지센터에 가면 에어컨이 참 잘 돼 있거든요. 그 더위를 피해서 잠깐 잠깐씩 가서 책도 읽기도 하고 같이 동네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귀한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활동에 대한 중요 키워드를 통해서 정의로운 주거권, 지역 정착 과정들을 이렇게 보고합니다. 이상입니다.